안산시가 청년들에게 유용한 정책 정보를 제공하고 창업도 돕는 대규모 청년축제를 개최합니다. 오는 20일부터 이틀간 개최되는데요. 행사 둘째 날에 진행되는 문화 공연과 토크 콘서트 등은 SK브로드밴드 지역 채널을 통해서도 녹화 중계로 방송될 예정입니다. 임세혁 기자가 전합니다.
김종민 기자입니다.
청년이 모여드는 도시를 만들겠다는 목표로 청년정책 로드맵을
청년 기본.
자의에 의해서 그런 경우도 있고 뭐 취업이나 이런 게 활동을 했으면 대회가 개최됩니다.
발표한 안산시. 로드맵 중 하나로 제시된 대규모 청년축제 안산 청년페어가 오는 6월 20일부터 이틀간 안산상록수체육관에서 열립니다.
이번 대회는 4차 산업 이번 청년페어는 청년 창업에서 정책까지 청년 삶의 전반을 아우르며 실질적인 기회를 제공하는 행사로 청년 친화도시 안산을 향한 의미 있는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안산청년페어 첫째 날에는 만 39세 이하 예비 창업자와 초기 창업자가 참가하는 청년 창업 경진대회가 열립니다. 총 190개 팀 가운데 예선을 통과한 13개 팀이 본선에 올라 심사위원과 예비 투자자 앞에서 창업 아이템의 우수성을 겨룰 예정입니다. 수상자들에게는 시상금과 사업화 자금 등으로 총 2억 9천만 원이 지급됩니다. 아울러 청년정책 박람회로 꾸며지는 행사 둘째 날에는 각종 홍보부스와 체험부스, 상담부스 등을 통해 다양하고 자세한 청년 정책 정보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지역 청년 문화예술인 공연과 유명 인사의 성공 사례 강연, 이민근 안산시장과 청년들이 함께하는 토크 콘서트 등도 진행됩니다.
청년과 현직자가 실질적으로 소통하는 네트워킹 프로그램 링크온, 생애 주기별 정책을 체험형 콘텐츠로 구성한 청년정책 유니버스존, 청년 패널과 함께하는 오픈토크와 토크 콘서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체험을 콘텐츠를 통해 청년들이 정책을 쉽고 재미있게 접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한편 둘째 날 진행되는 공연과 강연, 토크 콘서트 등은 SK브로드밴드 지역 채널을 통해 녹화 중계로 방송될 예정입니다. 청년들을 위해 알차고 푸짐하게 준비한 이번 축제에 많은 청년들의 관심과 참여를 바란다고 안산시는 밝혔습니다. Btv뉴스 임세혁입니다.